안녕하세요, 코식입니다. 지난주부터 추석 연휴였는데 유튜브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풍성한 한가위 보내고 오셨나요? 잘 보내셨다면 다행이지만 연휴 때도 업비트를 자주자주 확인하신 분들이라면 사실 그다지 잘 보내고 왔다고는 말하기가 힘들겠네요. 한숨만 나오셨을 거고 가족들, 지인분들과 시간을 잘 보내시다가도 코인 생각에 조금은 힘들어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추석 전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바가 있습니다. 구월 말 시월 초 강하게 시세를 올려줄 가능성이 높기에 제 주변에서는 이, 삼 주 여행을 가신 분들도 여럿 있으시다고요. 그리고 저 또한 마찬가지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큰 하락이 나와준 지난 주말이었지만 현재는 그래도 어느 정도 시세를 방어해주고 네 시간봉 마감 기준으로 봤을 때 아랫꼬리 달며 사십 케이 지지선을 잘 지지해준 모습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일전에 말씀드렸을 땐 심하면 삼십팔 케이까지도 하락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도 다행히 삼십팔 케이가 아닌 사십 케이에서 다시 회복해주면서 현재 사십삼 케이 이상으로 안착을 확실하게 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락세는 어느 정도 진정이 되었다고 봐도 무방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추석 전에 매수 진입을 했던 종목들에 있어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보고 있는 종목들 보유 중이신 분들도 물론 많으시겠지만 조금만 버티게 된다면 빨간불 보게 되실 것이고 계좌 상황 양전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무작정 버티라는 말이 아닙니다. 정말 미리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승 여력 충분하게 있고 코인 시장은 아직 미래가 있습니다. 연말 얼마 안 남았죠. 석 달 정도 남은 이 시점에서 비트와 이더리움 이 두 개의 메이저 코인을 따르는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크다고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 관점과 회복 예측에 힘을 실어주는 보도들이 많이 나와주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을 코인 황금기로 예측을 하고 있는 기관들과 거대 세력들이 많기 때문에 말이죠. 그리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못 드린 하나의 추천 매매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포트폴리오에서 비중에 관한 걸 말씀드릴 건데요. 장기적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싶으시다면 포트폴리오의 삼십 퍼센트 이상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가지고 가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식에서 우량주라고 불리는 삼성전자 등의 변동폭이 크지 않은 그런 주들을 우량주라고 하는데요. 코인 시장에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이 두 종목으로 포트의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를 채워서 장기적으로 들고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는 하겠습니다. 다만 폭등장에서 큰 수익을 기대하기가 어렵고 하락장에서는 오히려 생각보다 많이 빠지기는 하겠지만 결국에는 자리를 잡아주면서 조금씩 약수익으로 보답을 해줄 종목들이기 때문이죠. 성향의 차이입니다. 나는 정말 천천히, 아주 천천히 투자금을 불리고 싶다. 은행이자보다 조금은 더 크게 수익을 내면 나는 그것으로 만족한다라고 하시면 괜찮은 방법이기는 하나 코인 시장에 뛰어든 이유를 생각해보면 그럴라고 코인판에 뛰어든 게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지만 그런 분들은 큰 수익을 위해 당연히 위험 부담 또한 동시에 지니고 있는 점도 알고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에 자신의 매매 성향이 어떠한지 확실하게 인지하고 계시는 게 투자에 있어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번 추석에 하락을 맞은 후에 회복해주고 있는 시점에서 정말 잡기 좋은 종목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리플인데요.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는 있으나 시장에 대한 악재가 계속해서 해결이 되고 있고 전망이 좋다라는 말도 계속해서 이어져 나오고 있는 지금 부탄의 중앙은행이 회사의 개인 장부를 이용하여 디지털 앵굴트럼, 부탄의 화폐단위죠. 즉 부탄 화폐 단위를 발행하고 관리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리플에 따르면 이번 조치는 왕립통화청이 국경 간 지급을 개선하고 주민을 위한 금융 포용 확대 및 세계 유일의 탄소 부정 국가로서 지속 가능성에 대한 약속을 확대하려는 노력에서 비롯됐다고 말했습니다. 인구가 약 팔십만 명밖에 되지 않는 부탄의 국내 총생산은 이천이십 년 이십오억 달러에 달하고 있는데, 많은 뉴스 매체가 전통적인 국가의 총체적인 국민 행복에 대해 보도하고 있지만 수천 명의 부탄 시민들은 저축계좌나 신용카드를 이용할 수 없다. 부탄이 세계적으로 봤을 때 영향력이 그렇게 크다라고 할 만한 나라는 아니지만 리플의 시범운행에 앞장서서 이렇게 나라에 관한 디지털 화폐를 통용했다는 것은 시범운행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시에 차기적으로 다른 나라들도 충분히 리플과 제휴를 할 가능성이 올라가고, 리플은 달러를 대신할 굉장한 단위의 가상화폐가 될 수도 있기에 리플은 이제 더욱더 성장해 나갈 겁니다. 영상 올려드렸던 인플레이션의 hedging 수단인 비트코인, 그 수단을 넘어서 가상화폐 시장에서 다시 한번 새로운 혁신으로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바로 리플이 말이죠. 그리고 특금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 요즘인데요. 가장 큰 이슈는 이제 실명계좌 확인 절차까지 갖추며 자금 세탁 방지를 위해 고객 확인이 되어야 하는 게 되겠고요. 피투피 거래 및 지갑 이동도 더 까다로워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외국 거래소에서 국내 거래소로 지갑 전송하는 게 상당히 많이 까다로워질 것으로 보이고요. 자금 세탁의 이유로 상장 폐지되는 알트코인들도 많을 것이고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포트의 비중이 확실히 올라가게 되겠죠. 내년 일월부터 발생소득 중에서 이십삼 년 오월부터 종합소득세 신고 때 첫 세금 납부가 되고요. 이익과 손실의 합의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공제하고 이십 퍼센트 분리과세가 기타 소득으로 들어가게 된다고 합니다. 자금 세탁을 방지한다, 좋습니다. 하지만 과세를 위하지 않은 시한이라는 것도 아니라는 게 너무 티가 나는데요. 어쩔 수 없지만 이제는 과세도 어느 정도는 생각하면서 매매를 진행해 나가는 방법 또한 연구를 하면서 매매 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 천오십 원 아래로 지지 못 받아주고 뚫리게 된다면 정말 위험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지금부터 천천히 분할로 모아보셔도 좋으실 겁니다. 욕심 없이 천오백에서 천육백 사이의 물량 정리하시는 것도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코인 정보들이나 코인에 대한 동향들, 실시간으로 영향력이 있을 것 같은 뉴스들을 실시간으로 직접 찾아보지 못하시는 분들은 평소 핸드폰을 잘 못 보더라도 한 번에 몰아서 양질의 자료들만 모아보기 할 수 있으니 전부 무료로 운영하는 무료 관점 공유방 들어오셔서 시장 상황 좋을 시 눈에 띄는 종목들 수익도 한번 잡아보시고 여러가지 몰랐던 정보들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식이었습니다.